오늘 이곳 사당역에서 집회를 합니다. 한동안 보스 팀에서 그 신림역, 뭐 서울대 입구역 이런 쪽에 서울 서남부 지역에서 했었는데 최근에는 이쪽에 집회가 잘 없었습니다. 없었는데 오늘 이제 사당역에서 집회가 열립니다. 집회가 열리는데 지금 뭐 각 아주 여러 곳에서 보수 우파 집회가 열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제 십이월에 접어들어서 조금씩 추워지는데 아직은 아주 추운 건 아니고 일월이 되면 아주 추워지죠. 그러니까 그 전까지 집회를 최대한 할 수 있는 한 열심히 하고, 그리고 십이월에 일월을 들어서 뭐 추워져도 집회는 계속 할 겁니다. 작년에 윤 대통령 계엄했을 때 계엄한 게 십이월 삼일이지 않습니까? 그 이후로는 뭐 계속 저쪽에 한남동에서 모여서 집회하다가 또 윤 대통령이 또 이제 뭐 체포되고 이랬을 때는 한겨울에 뭐 이월 이렇게 추울 때도 헌법재판소 앞에서 계속 집회를 했으니까 아마도 뭐 계속 할 겁니다. 집회 이게 하는 게 뭐 별 의미가 없는 것 같기도 한데 꼭 그렇진 않습니다. 그래도 계속 이렇게 사람들이, 우파 시민들이 모여서 태극기 들고 행진하고 이러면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는 거죠. 그리고 우파 시민들이 뭐 각종 구호를 외치지 않습니까? 씨씨피 아웃, 또 뭐 이재명 재판을 재개하라, 뭐. 그리고 요즘은 또 그 문제되는 건들이 많, 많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조진웅이하고 박나래 이 두 명이 지금 상당히 시끄러워져 가지고 지금 방송을 중단한다 그러는데, 근데 일부 보도에 의하면은 조진웅하고 박나래 건이 터진 게 김현지 그 인사청탁을 덮으려고 한다, 이런 분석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얼마 전에 김남국이가 국정농단이라는 근데 그걸 중간에 뭐, 어, 비면, 그래서 대통령이 인사권을 행사하는 거는 법률에 다 규정돼 있고 다 정당한 거죠. 정당한데 그렇지 않은, 예를 들면